일월 십사일 매일 한 줄 복음과 묵상기도. 십자성호를 그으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복음 마태 오 장 십삼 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나 소금이 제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할 수 있겠느냐? 아무 쓸모가 없으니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짓밟힐 따름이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묵상. 나는 이 세상에 홀로 버려진 것이 아닙니다. 많은 영혼들과 함께 주님의 거대한 공동체에 의무를 가지고 태어난 것입니다. 인간이라는 점만이 아니고 하느님의 자녀라는 점에도 의무가 있습니다. 나는 선한 행동을 함으로써 내가 속한 공동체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악한 행동을 함으로써 나쁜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심판날 주님은 나의 영혼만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의 영혼 안에서 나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기도. 나의 주, 나의 하느님, 제 생활이 당신을 이 세상에 전할 수 있는 길이 되게 하시어 저를 통해 당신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소서. 저를 도우시어 이웃과 함께 나누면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